할렐루야. 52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제3주 수요일 오늘의 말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 10장부터 15장까지의 말씀을 읽기로 원합니다. 제목은요, 친구들과의 대화 2번. 자, 그 내용 봅니다. 욥이 괴로워하면서 흔들리는 것을 본 사단은 소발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를 공격하였습니다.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너의 죄보다 경하도다. 그러나 욥은 그의 말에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욥은 사탄이 친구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정죄하고 자신의 진실함을 믿어주지 않는 것을 보고 크게 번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아무도 자기를 변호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보고 자기가 태어난 날을 저주하고 죽기를 원했지요. 욥은 왜 자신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으며 왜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정죄에 대해서 자신을 변호해 주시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시고 그 사건에 개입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욥은 갈수록 점점 더 혼란에 빠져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에 대해 범죄하지는 결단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습을 본 사탄은 또다시 엘리바스의 입을 통해서 신랄하게 욥을 정죄하는데요. 네, 여기까지가 오늘 욥기 10장에서 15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주요 묵상 포인트는 무엇인가? 첫 번째, 욥의 친구 소발이 욥을 어떻게 정죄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요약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발의 말에 대해서 욥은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엘리바스의 두 번째 논쟁의 요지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그 논쟁의 요지를 요약해 볼 수 있는 우리 15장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욥기 10장부터 15장까지의 내용이 이렇게 읽혀질 수 있는데요. 자, 힘을 내십시오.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